원갱라갱과 함께 놀아요. 오늘 리뷰는 자두 계산대.
안녕하세요. 갱이갱이TV의 원갱 오늘은 빠밤!
라갱이에요.
안녕자두야 슈퍼 빅 마이크 계산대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근데 라갱 오늘 의상이 좀 특별한 것 같은데.
아, 원갱 역시 눈치가 빠르네요. 저는 오늘 안녕자두야의 자두로 변신해보았는데 어때요? 자두 같나요? 근데 원갱도 좀 특별해 보이는데요.
아, 라갱 맞아요. 저는 오늘 안녕자두야의 민지로 변신해봤어요.
그럼 자두
민지와 함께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짜잔! 먼저 상자 앞면을 살펴보면 안녕자두야 슈퍼 빅마이크 계산대라고 되어 있네요. 37개월 이상 친구들이 사용할 수 있고요. 건전지는 AA 사이즈 2개가 필요해요. 건전지를 열 때 드라이버가 필요하니 손 조심!
오늘의 장난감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오렌지 주스, 물, 우유, 달콤한 허니머스타드가 있고요. 과일 바구니와 포도, 양배추, 옥수수가 있어요.
쿠폰과 자두뱅크 카드도 있네요. 지폐랑 동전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짜잔! 안녕자두야 슈퍼 빅마이크 계산대가 들어있어요. 먼저 계산대 안에 돈을 넣어볼까요? 5만원, 5천원, 1,000원. 나머지 동전들도 다 넣어봐요.
잠시. 이 돈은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돈이 아닌 것 같은데 어느 나라에서 사용하는 돈이에요, 원갱?
이 돈은 그리스, 네덜란드, 독일에서 사용하는 유로라고 해요.
응, 유로가 뭐예요?
좋은 질문이네요, 라갱. 쉽게 알려주자면 우리나라에서는 원이라고 하고 외국에서는 유로라고 해요.
아, 그렇구나.
슈퍼 빅마이크 계산대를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ON 버튼을 누르고 계산대를 킨 다음 마이크 버튼을 누르면서 마이크에 대고 말해요. 다 같이 해볼까요? 어서오세요. 물품을 올리고 레버를 움직이면 이동 벨트가 돌아가요. 바코드에 대고 버튼을 누르면 반짝 빛이 나면서 삑 소리가 나요.
그리고 삑삑 숫자를 입력하면 실제 계산이 된답니다. 카드를 통과시켜 계산을 해봐요. 오픈 버튼을 누르면 금고가 열려요.
룰루룰루루 원갱 계산해주세요.
아, 이거는 잠깐! 이 계산대는 친구들이 원하는 가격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원갱이는 이렇게 설정해봤어요. 오렌지 주스 1,000원, 물 500원, 우유 1,000원, 머스타드 1,500원, 총 4,000원입니다.
아, 잠시만요. 네, 여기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원갱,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 아빠와 아들이 장을 보러 왔나봐요. 친구들, 고고싱!
함께 보러 가볼까요? 고고!
승기는 마트에 처음 와보지?
네, 신기한 게 엄청 많아요.
마트에서는 음식도 팔고 옷도 팔고 승기가 좋아하는 장난감도 팔기 때문에 필요한 걸 골라서 사갈 수 있단다.
와, 그러면 저 오늘 장난감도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저녁거리만 사러 온 거야. 다음에는 승기 장난감 사러 한 번 더 오자.
네, 그럼 다음에 꼭 사러 다시 오는 거예요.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도다. 아빠, 포도 3개 다 사가요.
그럼 승기가 좋아하는 포도 세 송이 사갈까?
세 송이요? 송이가 뭐예요?
포도처럼 꼭지에 달린 과일이나 꽃을 셀 때는 송이라는 단위를 붙이는 거란다. 포도 한 송이, 포도 두 송이, 세 송이 이렇게.
와, 그럼 송이가 붙는 다른 것도 있어요?
그럼 바나나에도 송이가 붙고 장미 같은 꽃에도 송이가 붙지.
그렇구나. 어, 양배추다. 요즘 우리 유치원 하단에서 양배추 키우는데. 아빠, 우리 양배추도 한 개 사가요.
유치원에서 양배추도 키우고 있었구나. 그럼 양배추 한 통 사갈까?
양배추 한 통이요? 양배추는 통이라는 말이 맞는 거예요?
그렇단다. 양배추를 살 때는 통이라는 단위가 붙는 거야.
그렇구나. 그럼 우리 양배추 한 통 사가요.
그래, 승기도 먹고 엄마도 먹고 아빠도 먹게 두 통 사가자. 승기 마실 것도 사갈까?
좋아요.
여기 우유도 있고 오렌지 주스도 있네.
저는 우유 먹고 싶어요. 우유 먹고 아빠만큼 쑥쑥 커질 거예요. 아빠는요?
승기는 우유 한 병이구나. 아빠는 비타민 가득한 오렌지 주스 한 병 담아야겠다.
그런데 왜 우유랑 오렌지 주스는 한 병이라고 해요?
이런 모양의 그릇에 담긴 음료수를 셀 때는 병이라는 단위를 붙여서 그렇단다. 이제 필요한 건 다 담았지?
네, 그럼 이제 집으로 가요.
그 전에 계산대에서 계산을 하고 가야 해.
계산이 뭐예요?
계산은 물건을 살 때 물건을 가져가는 대신 돈을 내는 걸 말해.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 계산하러 가요.
어서 오세요. 창대마트입니다. 물건은 이 위에 올려주세요.
내가 올릴래요. 아저씨, 포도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양배추 한 통, 두 통, 우유 한 병이랑 오렌지 주스 한 병까지 다 계산해 주세요.
어이구, 너는 단위를 정확히 알고 있구나. 대단한 녀석인데 다 해서 57,900원이다.
아빠, 57,900원이래요.
그래? 여기요. 6만 원 받았고 2,100원 거슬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승기가 처음으로 마트에 가봤는데 신기한 게 많았지?
네, 저는 물건을 세는 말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오늘 송이랑 통이랑 병 같은 말을 알게 되어서 이거 말고 더 많은 말을 알고 싶어요.
집 가서 저녁 먹고 아빠랑 다른 단위들도 공부해보자.
네.
오늘은 안녕자두야 슈퍼 빅 마이크 계산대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친구들 어때요? 재밌었나요?
그럼 원갱 다음에 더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라갱이는
안녕!
안녕하세요.
갱이갱이TV의 원갱 오늘은 빠밤!
라갱이에요.
안녕 자두야 슈퍼 <laughs> 안 맞아. 따단 아니야? 따단이야? 내가 따단이라 했어? 맞나?
응, 높이는 맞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왜? 나도 참고 있었는데. 아, 목에. 물품을 올리고 레버를 움직이면 이동 벨트가 돌아가요.
아빠?
양배추 한 통.